국회가 일을 안 해서 저는 그렇다라고 봐요. 싸움하고 막말하고 이런 것으로는 어, 민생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 삶을 바꿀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네, 안산 단원을의 이십일 대 당선인 김남국입니다. 어, 제가 들고 나온 사진은 지난해 제가 촛불 집회에서 어, 진행을 맡아가지고 연사로 어, 많은 국민들 앞에 서서 어, 함께 촛불을 들었던 사진이에요. 어, 이때에 제가 이 사진을 고른 이유는 연대의 힘을 느꼈기 때문이에요. 이십 년 동안 되지 않았던 것들이 국민들이 함께 거리로 나와서 촛불을 들어서 그런 것들을 해냈다라는 그 연대의 힘을 제가 지난해 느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저의 어떻게 보면 정치를 하게 된 어떤 계기가 되기도 했고, 또 단기적인 어떤 정치의 목표가 되기도 하고, 또 정치를 결심하게 된 이후에 또 이십일 대 국회의 당선인으로 만들어진 힘이기도 해서 제가 이 사진을 들고 나왔습니다. 선거 기간 중 가장 고마웠던 분들은 제가 정말 어렵고 힘들 때 저와 함께 싸워주시고 저를 지켜주신 민주진보 진영의 가치를 믿는 동지들입니다. 위기 고비 고비마다 어, 민주진보 진영에 어, 함께 하시는, 뜻을 함께 하는 동지들이 어, 저를 도와주셨고 힘을 내게 해주셨고 또 어려울 때 저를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정말 감사함을 전하고 싶어요. 제가 사실은 공천을 굉장히 나중에 늦게 제일 마지막에 받았거든요. 선거일로부터 한 이십 일 전에 후원의 계좌를 개설했을까요? 그러다 보니까 다 다른 분들한테 후원을 하고 이제 제가 마지막에 개설하니까 후원금 그 계좌 한도가 일억 오천이 못 찰 줄 알고 <laughs> 대출 신청까지 했는데 사십팔 시간 만에 어, 후원금 한도가 다 차버렸거든요. 국민들이 그만큼 뜨겁게 응원해 주시고 어, 제가 하려고 하는 것, 그리고 국민들이 하려고 하는 것을 어, 열심히 하라라는 그 의지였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어, 이러한 어떤 마음을 담아서 정치도 진심을 다해서 하고 싶습니다. 어, 이거를 그 제작진에서 질문지를 주셔가지고 어, 질문지를 지난주에 이렇게 막 작성을 했는데 들어오는 순간까지 고민을 했어요. <laughs> 이십일 대 국회에 출마하게 된 이유는 민생 문제 해결과 국민의 봉사자가 되기 위해서입니다. 당선되기 전에 국회의원님들 되게 많이 만나보고 막 이야기 듣고 했거든요. 되게 바쁘게 지내고 바쁘게 일을 하는 것 같은데 국민들이 체감을 하는 것이 많지는 않았거든요. 그래서 실제 국민들께서 어, 몸으로 느낄 수 있고 정말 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정책들을 좀 만들고 싶어요. 국회의원이 가진 특권은 다 내려놓고 정말 평범한 시민처럼 일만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제가 만들고 싶은 사회는 복권이 필요 없는 사회, 복권을 사지 않아도 되는 사회입니다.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이 있잖아요. 그 비용이 굉장히 낮은 사회가 저는 그런 사회라고 생각이 들어요. 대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 공부를 할 때는 복권을 왜 사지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제가 직업을 가지고 변호사로서 일을 해보니까 아, 진짜 복권 사야겠다. <laughs> 복권이 왜 필요한지를 알겠는 거예요. 평범한 사람이면 어떤 직업을 갖고 어떤 일이라도 성실하게 하면 그 일로서 존중받고 그 일로서 대가를 받고 평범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를 좀 만들고 싶어요. 너무나 많은데요. 어, 청년 문제 중에서 가장 시급하게 해결돼야 될 것은 음, 결국에는 일자리라고 생각이 들어요. 단순하게 그냥 월급 받는다라는 것을 넘어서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통해서 행복과 만족을 느끼는 자아 실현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직업, 일자리가 일자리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. 올해 이제 그 청년 기본법이 제정이 되었어요. 그런데 이 청년 기본법만으로는 저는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꾸준하게 포괄적으로 국가가 지원에 나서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. 청년부를 신설해서 청년부가 청년을 위한 정책을 꾸준하게 추진한다라고 한다면 예산이 엄청나게 배정이 될 거거든요. 그러면 그걸로써 청년들에게 지원할 수 있는 사업들을 굉장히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어, 우리 삶이 바뀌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법과 제도가 바뀌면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뀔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국회가 일을 안 해서 저는 그렇다라고 봐요. 싸움하고 막말하고 이런 것으로는 어, 민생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 삶을 바꿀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어, 국회가 이렇게 일 잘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바뀌었다, 이런 것들이 더 좋아졌다라는 말씀을 하실 수 있도록 내 삶을 바꾸는 정치를 꼭 하고 싶어요. 김남국에게 정치는 우리 삶을 바꾸는 힘이다. 출마하게 된 이유는 어, 검찰개혁과, 아니다, 검찰개혁이 아니구나, 갑자기 또. <laughs> 아니, 또 본심이 또 이렇게, 본심이 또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. 아니.